우리는 모두 디지털에 최적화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편리함은 더해졌고 선택의 폭은 넓어졌습니다. 하지만 전 요즘 어쿠스틱 기타 소리 그리고 진공관을 통해 나오는 따뜻한 소리 같은 아날로그 느낌이 좋아졌습니다. 디지털 기술은 분명 편리하고 강력합니다. 멀티 프로세스를 통해 다양한 기능을 한 개의 device로 표현할 수 있죠. 하지만 아무리 뛰어난 기술이라도 채워줄 수 없는 부분이 있죠. 저에게 펜더라는 브랜드는 조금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 저는 기타란 악기에 완전히 빠졌었습니다. 당시 기타가 없던 저는 친척집에 처박혀 있던 오래된 저가 어쿠스틱 기타를 빌려 밤낮으로 연습했죠. 줄은 녹이 슬어 있었고 넥은 휘어 줄 높이가 정말 높았던 기타지만 그런 것쯤은 상관없었습니다. 부모님은 처음으로 뭔가에 몰입하는 모습이 보기 좋으셨던지 형편이 좋지 않았지만 무리해서 펜더 스트라토캐스터 스탠다드 모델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펜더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었죠. 그때 저는 그 기타의 진가를 몰랐습니다. 모든 음악 장비는 고가였기에 형편에 맞게 저는 5와트 앰프에 연결해서 연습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의 잘 만져진 톤을 흉내낼 수는 없었죠. 선생님이 없던 저는 기타 실력도 형편없었습니다. 그렇게 펜더는 제게 못 이룬 꿈이자 아쉬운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저는 PRS, 깁슨, 아이바네즈 등의 기타들을 만질 수 있었습니다. 제 음악도 그만큼 진화했죠. 하지만 여전히 무언가 채워지지 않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화려하고 강력한 사운드들 속에는 없는 어떤 공허함 같은 것이 있었죠. 사실 전 그게 뭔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펜더 스트라토캐스터를 다시 들였습니다. 싱글 톤에서 나오는 그 특유의 맑고 통통 튀는 소리, 그리고 그 미세한 노이즈, 오묘하고 신비로운 하프톤까지. 하지만 여전히 저의 공허함은 완벽하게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디지털 장비로 모니터 스피커를 통해 듣는 소리는 아무리 노력해도 진공관이 내는 따뜻하고 풍부한 느낌을 따라할 수가 없었죠. 이는 측정 불가능한 영역, 즉 디지털이 가진 분명한 한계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랜 고민 끝에 이 앰프를 들이기로 결심했습니다. 단순한 장비가 아닌 저의 아쉬움과 추억을 채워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 저에게 평생 함께할 친구가 생긴 기분이 들었습니다. 바로 펜더 블루스 주니어 30주년 기념 모델입니다. 기존 4세대 모델에 숨막히는 아름다운 디자인과 소재로 마감하고 기존 셀레션 A타입 스피커에서 따뜻한 clean tone과 gain을 올렸을 때 풍부한 mid-range, 꽉 찬 저음역 사운드를 내는 것으로 유명한 스피커를 탑재했죠. 이 앰프는 단순히 새로운 디자인으로 나온 것이 아닙니다.
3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수많은 기타리스트들의 곁을 지키며 스테이지 위에 든든한 일꾼이라 불려왔죠. 15W라는 작은 출력에도 불구하고 풍부하고 다이나믹한 튜브 사운드로 전 세계 수많은 스튜디오와 무대를 책임져 왔습니다. 휴대하기 편한 크기와 연주자의 터치를 섬세하게 담아내는 능력. 이 모든 것이 디지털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대체할 수 없는 이 앰프의 변치 않은 가치입니다. 이 앰프가 30주년을 맞은 건 그만큼 많은 이들이 이 앰프의 진짜 소리를 인정하고 사랑했다는 의미겠죠. 맑고 투명하면서도 연주자의 터치 하나하나에 미묘하게 반응하는 이 소리, 따뜻하고 풍부한 진공관의 소리, 이 앰프가 가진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이겁니다. knob를 돌릴 때 느껴지는 직관적인 손맛, 그리고 저의 연주를 온몸으로 받아들이는 듯한 진동, 이 감각들은 결코 디지털로는 흉내낼 수 없는 오직 아날로그만이 줄 수 있는 경험입니다. 물론 이 앰프가 내는 진짜 소리를 저의 조악한 테크닉으로 앨범에 담아내는 일은 쉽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계속해서 보완하면서 그 소리를 담아내려 노력해야겠죠. 하지만 지금은 슈어사의 SM57 마이크로 이 소리를 담습니다. BGM과 함께 들리는 연주는 그렇게 담은 이 앰프의 소리입니다. 사실 이제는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비교가 의미 없는 시대입니다. 빠르게 진화한 디지털 기술은 이제 originality를 지닌 또 다른 가치로 자리 잡았죠. 선택지는 넓어지고 제약은 사라져가는 시대. 어떤 선택이든 우리의 아이디어를 꺼내기 이보다 더 좋은 순간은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는 어디에서 빛나고 있습니까?